다시.
예, 안녕하세요.
에코 넣었어. 에코 넣었으니까 다시 해봐요.
류요. 뭐였지?
お元気ですか 하다.
류요 와가 테키오 쿠라에.
아, 그럼 용이 막 이렇게 나가는 거잖아요, 그죠?
용소리 한번 내줘. 용소리.
그 내가 용소리 낼게.
용소리는
내가 낼게.
한 번만 더 하자.
네. 류요 와가 테키오 쿠라에.
자!
오, 나왔어, 나왔어. 아, 반갑습니다. 예.
어우.
칼끝이 흔들리지 않으면 영혼 또한 조화롭지. 예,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버워치 겐지 역의 김혜성입니다.
진행 일단 좀 해보세요.
우리 저기
우리 저기 류승룡 김모찌 일단 한번 가야죠.
아, 그래요?
출연을 먼저 하셨는데 지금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그거야.
예.
자, 그럼 우리 또 에코를 넣어야지.
에코 들어가요? 이야. 아. 자, 겐지가 간다. 함께 하자. 류진노 킹오 크라이!
그럼 형이 이제 필살기 또 쏴야지.
류요 와가 테키오 쿠라에.
이야, 죽인다 이거.
진짜 같네요. 이렇게 막 울리니까.
오.
지금 여러분 덕분에 웃음이 끊이지 않는 방송 1위에 또 등극을 했습니다.
아직은 좀 일러요. 아, 현재 208분 들어와 계세요.
자, 이럴 땐 하트를 한번 날려드려야 돼요.
와, 2주 연속 200명을 넘는 쾌거를 이룩하나요?
자, 예, 쾌걸했죠.
좀 가만히 좀 있어.
야, 가만히 있어봐. 지금 너가 그러니까 우리 한신이 형이 최근 근황을 얘기한 게 지금 그냥 묻혔잖아.
<laughs>
그래서 경고.
너는 근황 얘기 안 해도 되잖아.
경고.
예, 저 잘 살고 있습니다.
<laughs>
이미지가 각인된 그 캐릭터로 깐족깐족되는 수가 있어.
아유, 안 돼, 안 돼. 안 돼.
자, 우리 김혜성 마이크를 다시 켰어요.
아, 예. 예, 반갑습니다.
자, 관련해서 우리는 왜 섭외가 안 됐는지
야, 그리고 왜 우리는 섭외가 안 됐는지 그 이유를 우리가 보기 위해서
못해서.
그 이유를 혜성이는 분명 이렇게 얘기하겠죠.
할 수밖에 없죠. 뭐 별로 안 궁금하고.
못해서 못해서. 넌 못하니까. 넌 나보다 밑에 성우니까. 뭐 이러겠죠. 어쨌든
아니, 밑에 성은 아니고 그냥 못해서. 못하는, 아니, 그냥 잘해요.
뭐?
잘해. 잘해. 경선이 형이에요, 형이요.
형이잖아, 형이잖아, 형이잖아,
잘하죠, 그럼요.
야,
그럼요.
형이라고.
형은 좀 더 우리가 분량 욕심을 내서 좀 더 이렇게 해보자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군요. 그쪽 PD님들도.
아니 원래 근데 2시간으로 나눠서 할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. 그게.
좀 그럴 때 맞장구 쳐서 해야지 형이 좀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. 아니 내가 옆에서 이거 썰을 자꾸 해주는데 그걸 못 받아먹나?
<laughs> 그럼 그거를 다 아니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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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라고.
그걸 못 받아먹어? 이렇게 떠 먹여주는데.
자, 똑같이 물어볼게.
떠 먹여주는데.
똑같이 물어봐, 혜성이한테 어떻게 반응하는지.
오케이.
예, 샘플.
자, 혜성성우.
네.
그러면은 녹음을 이렇게 나눠서 했잖아요. 그러면 그 말은 이제 그쪽에서도 뭔가 좀 더 이렇게 고급 전략으로서 좀 더 좋은 컨디션에서 뭔가 좋은 소스들을 많이 뽑아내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라고 볼 수도 있는 걸까요?
네. 네. 그러게요. 그렇게 볼 수 있죠.
아, 이렇게.
보통 이런 거죠.
아, 그쵸, 그쵸.
아니, 근데 거기서 뭐 더 어떻게 살을 붙여?
네.
아니, 한 시간 한 시간 나눈 거는 돈 때문이지.
자, 됐어요. 이제 자, 아직 발언권 없어요. 네.
돈 더 들어가면 안 되니까. 아니, 어이구 1시간 넘어가겠다 하면 거기서 끊는 거죠. 돈 더 들어가니까. 그래서 다음에 와서 다시 하시죠. 이런 식으로.
블리자드 분들 보고 계시죠? <laughs>
아니, 당연한 걸 물어보고 그래.
아,
얼굴 빨개지네.
정말 이런 지금 비글이 또 풀려가지고 여기 <laughs> 오늘 자꾸 에코.
해! 부끄러워하지 마. 그거 하면서 이렇게 해야지. 이렇게 쏜 다음에 피식 쏘고 한 말이야.
네, 저 하트 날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여러분들께서 오해하시면 안 되고요.
굉장히 성우라는 직업은 겸손한 직업입니다.
예, 겸손하고 고급지죠.
네, 고품격.
네, 저랑 경선형이 좀 경박한이에요.
저희가 일반적인 성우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안 돼요.
예, 저희는 그냥 포자류 전문이니까요.
네, 포자류 전문이고 유산 전문이고 아니고.
네, 포자류 유산균 전문이니까 예, 그냥 저희는 그냥 그런 걸로.
예.
난 메르시.
자, 네이버를 검색을 하면은 일단 류승룡 검색을 하면 류승룡 오버워치, 류승룡 겐지, 류승룡 궁극기, 류승룡 김혜성은 안 나오더라고. <laughs>
얘가 이래서 우리가 방송 걸 못해요.
그러니까 독점하고 있어요.
아니 근데 솔직히 겉으로 드러나는 작품만 많이 하는 거지.
독과점이에요. 네.
또 다들 열심히 하시잖아요 뒤에서.
<laughs> 뒤에서래,
뒤에서.
야!
뒤에서래.
야!
야, 형이다!
야!
야, 형이잖아!
아니 진짜 많이 해요.
뒤에서 내가 닌자야!
아니 난 안 바빠요 별로. 나 진짜 안 바빠요.
야, 오케이. 자, 우리 혜성이는 이상형.
연지 같은 녀석. 저요? 이상형.
네. 네, 다, 예, 넘어갈게요.
적당히 해라.
겐지가 함께 간다. 류진도 결국
겐지, 말 좀 그만해라. 별거 아니었어.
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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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샷!
류요, 류요, 我が敵を食らえ!
샷! 샷! 오! 오! 오!
별거 아니었어. 별거 아니었어.
겐지가 간다.
캐릭터를 교체합니다. 캐릭터를 교체합니다.
놀랬어 할머니.
지금부터 플레이어를 저기 겐지로 바꿀게요. 한조가 악역. 한조가 악역. 카메라 뒤집어. 카메라 뒤집어. 카메라 뒤집어.
뭐?
뭐죠 이 상황 갑자기?
자, 빨리. 자, 겐지 공격 모드.
좋아.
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?
뭐냐?
가라 이연 로버트.
오지 마.
가라 이연. 찔러. 레오진노. 킹오. 구라해. 아이고 이게 나이 40 먹어서 다들 뭐 하는 거야 진짜. 아이고.
그만해, 그만해, 그만해.
아저씨.
게임을 종료합니다. 게임을 종료합니다. 게임을 종료합니다.